제가 어제 방송에서 스즈메 문단속 얘기하고 오늘 아침 방송 휴방인 김에 스즈메 문단속을 어, 쉬는 동안에 좀 보고 와가지고 저녁에 스즈메 문단속 후기도 풀고 그래야겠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근데 이게 그 문제가 생겼어요. 뭐냐면 제가 예약을 했거든요. 스즈메 문단속을 보고 싶어서 미리 예약을 했거든. 그 극장 좌석을 예매를 해- 했다라고 해야 되죠? 아무튼 예매를 했거든. 예매를 했는데 그게 어머나 세상에, 내가 예매한 시간보다 더 늦게 일어난 거야. 그래서 못 갔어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못 가고 환불 받았어. 음. 못 가고 한 절반 정도 환불 받아가지고. 그러고 나서 오늘 그 얘기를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거든요. 오늘 저녁에 가족끼리 다 같이 밥을 먹는데 엄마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나보고 뭐라 그랬는지 알아? 하, 땡땡아, 넌 그냥 나가지도 말고 돈 쓰지도 마. <laughs> 그냥 그냥 괜히 나가려고 시도해서 돈 쓰지 말라고 그냥 집안에만 있으래. <laughs> 돈도 쓰지 말고 그냥 집안에만 그냥 있으래 나보고. 근데 약간 좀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팩트잖아. 그래서 아, 음, 예, 예. <laughs> 아, 음, 어, 음, 네, 네. <laughs> 이러면서 약간 어, 와우 했거든요. <laughs> 어, 넌 나가지 마라 당했고요.